사장님?
네.
코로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시간을 내어주시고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원래 이렇게 그 인품이 훌륭하신 분이시죠?
네. <laughs>
<laughs> 아, 이게 보통의 식당 사장님들한테 전화를 하면 대체로 좀 야박하게 하시고 냉랭하게 하시고 쌀쌀하게 하시는데, 이게 뭐 그렇게 도움이 된다 그러면 한번 오세요 이렇게 해주셨잖아요.
네.
그렇게 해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같은 영업사원들은 누군가가 시간을 내어준다 그러면 어떤 때는 눈물이 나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너그러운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사장님 혹시 뭐 이렇게 등산 좋아하신다고 얘기하셨죠?
네, 등산 좋아하죠. 네.
아, 그 등산을 좋아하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
한 2년 됐어요.
아, 그렇구나. 등산을 좋아하게 된 뭐 특별한 계기가 있었나요?
네. 제가 소화가 잘 안 되는 편이어가지고,
아, 소화가 안 된다고요?
네.
소화가 왜 안 되는 거죠?
아, 맨날 제가 운동을 싫어했었는데, 예.
아하, 아하, 아하.
그러다가 재미있는 운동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근처 앞에 있는 산에 산 타는 걸 매 아침마다, 예,
예, 예, 예, 예. 아, 그 누가 이렇게 알려줬나요? 아니면 <laughs> 산이라도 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신 건가요?
산이나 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근데 해보니까 어떻든가요? 예.
아우, 되게 막 정신도 맑아지고, 아, 예, 체력도 좋아지고, 물론 건강에도 좋고, 예.
어, 어, 그러면 등산을 매주마다 이렇게 가시는 건가요?
네, 매주마다
아, 그럼 누구랑 가셔요? 가실 때는?
혼자 가죠.
혼자서? 아, 이게 산악회에서 가거나 이러지는 않고요.
혼자 가면 정신도 수양되고 아주 좋아요. 네, 네, 그렇게 다녀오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지금까지 가본 산이 몇 개 정도나 될까요?
아, 산이 한 지금 한 100군데는 되는 것 같아요.
아, 100군데나 돼요?
예, 전국을, 예.
와, 전국을 다 다니시는 거예요?
네.
오, 야. 그 어느 산이 제일 기억에 남나요?
일단은 저는 산, 저희 앞 동네 제일 첫 번째 간 곳 태조산이라고 저는 거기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아, 태조산이요.
네. 천안에 있는 태조산입니다.
아, 천안에 있는 태조산.
네, 한번 가보세요.
아, 그 태조산은 어떤 점이 좋은 산이에요?
일단은 경치가 맑고 일단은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어, 예. 아, 그렇군요.
시끄럽지 않고 좋죠.
그러면 그 태조산은 몇 번 정도 가셨어요?
거의 주에 한 번은 무조건 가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게 이제 요즘은 그래 등산을 자주 다니는 것 때문에 소화 문제는 해결이, 아, 그렇군요.
네. 어우, 네, 없죠.
저도 이렇게 소화가 잘 안 되는 성향이 있는데, 한번 산에 가실 때 저를 좀 한번 데려가시면 어떻겠어요?
네. 아우, 좋아요, 좋죠.
예, 제가 한번 <laughs> 가서 시다 노릇 한번 하겠습니다.
네. 아예 아니에요. 같이 가서 얘기나 <laughs> 네, 아, 저야 감사하죠.
제가 머슴 노릇 잘하거든요. <laughs> 예, 예. 어쨌든 이렇게 시간 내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아니, 제가 더 감사하죠.
근데 어쨌든 자기 관리를 너무너무 훌륭하게 잘 하시는 것 같네요. 제가 본받아야 될 것 같으세요. 근데 산에 다니신 분 같지 않게 얼굴은 또 하얗시네.
아, 거기 선크림.
<laughs> 아, 선크림.
그리고 피부가 <laughs> 유전적으로 좀 타고났어요.
<laughs> 아, 그러셨군요.
네.
아, 예. 아, 예.
혹시, 네.
사장님, 제가 왜 세 가지 도와드린다라고 했잖아요.
네.
운영비들 한 달에 200만 원 내외 절감하고, 그 다음에 몸과 마음이 피곤하지 않게 해드리고, 매출도 2배에서 5배 이상 늘어나게 하는 걸 도와드릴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걸 말씀드리기 전에 몇 가지만 좀 여쭈어봐도 될까요?
네. 네.
예. 사장님이 식당을 경영하면서 제일 힘든 게 뭐예요?
네. 아, 일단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잘 안 돼요.
네. 아, 매출이 잘 안 나오는군요.
네.
많이 준 거예요?
예, 많이 줄었습니다.
아, 얼마에서 얼마?
보통 하루에 한 300만 원 팔았었는데,
아하, 300만 원이면 한 달에 그냥 9천만 원 정도를 했던 거네요.
네, 좀 지금은 아예 반, 절반, 예.
네, 근데 반. 그러면 한 4,500.
네, 그렇죠.
아, 그렇군요. 그럼 남는 돈은 좀 있나요?
인건비로 다 빠져나가.
오, 인건비가 어느 정도나 나가는 거예요, 한 달에?
인건비가 지금 장사가 너무 잘 됐을 때는 직원이 10명을 썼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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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을 인원수를 줄여야 될 상황인데 인건비를 한 사람당 200 하면 2천만 원 정도만 나가잖아요.
네, 네. 예.
2천.
그렇죠, 그렇죠.
2천에다가 임대료 300.
임대료. 아, 300.
네, 거기다가 또 투자한 네, 대출이자.
뭐, 기타. 예, 예. 아, 투자한 대출이자. 대출이자는 또 얼마나 나가는 거예요?
아, 제가 좀 대출을 좀 많이 했어요.
아,
한 달에만 대출이자만 해도 300만 원씩 나가요, 또 따로.
와, 300만 원씩이나 나간다고요?
네.
그러면 2,500만 원 정도가 나가는 거네요.
그렇죠, 예.
식재료 값은 별도고, 그죠?
그렇죠, 예.
아, 그러면 남는 돈은 있는 거예요?
없죠. 지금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비용이 많이 나가는 것도 어쨌든 신경 쓰이는 문제네요.
네.
그래야 뭐 이익이 남든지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제가 몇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네.
그 몸이 피곤하지는 않으세요?
몸도 피곤하고 정신적으로 지금
장사가 안 되니까 더 그렇죠.
네.
아, 저녁마다 또 잠을 못 주무시지는 않으세요?
그렇죠. 나가는 이자 때문에.
그렇군요. 월급 주는 날 되면 신경 쓰이시고.
네.
아, 그렇군요. 그 대안을 좀 찾아보시려고 했을 거 아니에요?
예, 많이 생각했는데
네.
방법이 없더라고요.
방법이 없어요?
네.
그렇군요. 사장님, 앞으로는 어떨 거라고 예측을 하세요?
힘들어지겠죠, 앞으로는.
그럼 지금과 같은 상황이 계속되면
네.
문제가 지금보다 훨씬 더 심각해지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 사장님, 죄송한데 몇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네. 네.
코로나가 쉽게 끝날 것 같으세요? 아직도 한참 더 가야 될 것 같으세요?
한참 더 갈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 경기가 더 좋아질까요? 아니면 나빠질까요?
당연히 나빠지겠죠.
경쟁 상황은.
더 치열해질 것 같네요.
그럼 코로나가 지속되고 경기가 더 악화되고 경쟁 상황 더 치열해지면
네.
사장님한테는 어떤 일이 생길까요?
문을 닫을 상황이 올 수 있을 것 같네요.
어떻게 그 얘기가 또 그렇게 쉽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계속 적자만 보니까
그러니까 문을 닫아도 되는 거예요?
계속 계속 빚만 늘어나니까.
그럼 그 문을 닫으면 얼마 정도 손해볼 것 같으세요?
네. 많이 손해보죠.
많이가 어느 정도예요?
일단은 지금 대출 받은 것까지 있어서 한 몇 억 정도는,
몇 억 정도 손해볼 것 같으세요?
한 3, 4억 정도.
3, 4억 정도. 그게 닫아도 되는 거예요?
방법이 없잖아요.
사장님, 옛날의 영광을 다시 찾고 싶은 마음은 있으세요?
당연히 그런 마음은 매일 항상 있죠.
변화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변화를 해야죠.
변화하고 싶은 마음은 있으세요?
항상 변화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입으로만 하시는 거예요? 진짜 변하고 싶으신 거예요?
진짜 하고 싶어요.
그럼 빨리 변하고 싶으세요? 천천히 변하고 싶으세요?
당연히 빨리 변하고 싶죠.
빨리 변하고 싶으세요?
네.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그러면 조금 변하고 싶으세요? 제대로 변하고 싶으세요?
당연히 변할 거면 제대로 변하는 게 낫죠.
그럼 사장님, 한 달에 한 40만 원 정도 투자해서
네. 네.
한 달에 250만 원 정도 절약할 수도 있고,
네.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몸도 마음도 훨씬 더 피곤하지 않게 할 수도 있고,
네. 네.
매출도 2배, 5배 이상 늘릴 만한 방법이 있다면
네.
투자를 좀 한번 해볼 용의도 있습니까?
아, 당연히 있죠. 지금보다 5배 이상 늘어난다는데. 당연히 있죠.
어느 정도면 투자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근데 일단 이렇게 무조건 그런 방법이 있다면은 투자를 해야죠. 어떻게 해서든.
그러면 한 달에 500만 원을 투자해서
네. 네.
한 번 하는 거예요. 한 달에 500만 원 투자해서 사장님이 장사를 지금보다 2배, 5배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500만 원이 비싼 거예요?
네. 네. 네.
안 비싼 거예요?
아, 당연히 적은 거죠.
적은 거죠.
네.
그리고 한 달에 30, 40만 원을 투자해서 한 달에 200만 원, 200에서 250 정도가 절감이 된다.
네.
이익이에요, 손해예요?
당연히 이익이죠.
그러면서 몸과 마음도 피곤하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다.
네. 당연히 해야죠.
그게 확실하다면
네.
사장님 해야 돼요? 하지 말아야 돼요?
당연히 해야죠. <laughs> 그런 방법이 있다면.
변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세요?
네, 있죠.
사장님, 어떻게 하면 그게 가능한지 제가 좀 알려드려도 될까요?
네. 네, 알려주세요. 예.
오케이. 오케이.